이제 시대적 아픔과 혼란의 시기에서 어, 그렇게밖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 선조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라서 어, 그냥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영화에 이제 차, 참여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작업이었습니다.
음, 감독님과 처음 미팅 때부터 어, 시나리오랑 이제 캐릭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굉장히 다른 작업이랑은 조금 차별점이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현장에 가기 전부터 저뿐만이 아니라 뭐 송강호 씨, 공유 씨 전부 감독님과 어, 일 대일로 음, 뭐 캐릭터 이야기를 나누고 약간 대본 연습하듯이 연기 수업을 하듯이 그런 시간들을 가졌었거든요. 그게 굉장히 새로웠고, 어, 뭔가 캐릭터에 대해서 정의를 각, 하, 내리시고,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틀에 맞춰서 하시기보다는 음, 함께 뭔가 캐릭터를 만들어가는 느낌이었어서 어, 굉장히 새로운 작업이었어요, 저한테는.
밀정에 있어서 가장 나한테는 아 정말 이 장면은 어, 개인적으로 잊지 못할 장면이 될 것 같다. 뭐 그런 부분이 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마지막 부분에 이정출이 어, 어쩔 수 없이 고민을, 고문을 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예. 그게 뭐 영화 전반적인 그 스토리 안에서도 이정출의 심리 변화가 있는 씬이고, 어, 이제 이렇게 작고 여린 이제 여자라는 인물을 고문할 수밖에 없었던 이정출에 대해서 어, 심리적으로의 변화가 있는 부분이라서 어, 특별하기도 하지만 제가 이제 연계순 캐릭터를 연기할 때에도 음, 이게 허구적인 이야기를 다룬 어, 영화가 아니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어, 시대적 역사적 아픔이 있었던 시기를 그린 영화이다 보니까 어, 이제 내가 연계순이라면이라고 끊임없이 항상 캐릭터에 대해서 물어보고 접근을 할 때 어, 굉장히 많이 부딪혔던 장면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촬영하면서도 정신적으로 굉장히 좀 고통스럽고 힘이 들었었고, 영화로 나와졌을 때도 어, 그냥 지금 어떻게 보면 현 시대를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편안하게 어, 하물며 감사한 마음조차 갖고 살아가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반성도 많이 하게 되고, 어, 굉장히 가슴 뜨겁고 뭔가 먹먹함이 있었던 장면이어서 예, 그 씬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음, 사실 어떻게 보면 장르 영화에 대해서 많이 어, 기회가 없었었는데 어, 감독님께서 인터뷰해 주신 걸 보고 나서는 어, 조금의 어, 호기심과 자신감이라고까지 해야 되나? 어, 장르 영화에 조금 적합할 수 있, 있을 것 같은 배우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좀 더 장르물에 <laughs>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뭔가 감독님의 인터뷰를 <laughs> 들었을 때는 아, 어, 그냥 어떻게 보면 저렇게 독보적인 분이시잖아요. 송강호 선배님 같은 경우는. 어, 그거는 제가 차마 꿈도 못 꿀 부분인 것 같고, 어, 그냥 매 작품을 봤을 때, 어, 제가 관객으로서 뭔가 한 작품을 봤을 때 그냥 그 배우가 보이지 않고 역할 안에 이제 몰입해서 봤을 때, 아, 저런 연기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렵고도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늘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영화 안에서 이제 아, 한지민이란 배우가 보이기보다는 사실 잘 녹아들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